네, 다시 나왔습니다. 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지난번에 보셨듯이 광안대교, 여기가 민락교, 어, 조금만 더 가면 저기 보이시죠? 저 나무데크. 이 주, 이 주, 삼 주 전입니까? 어, 삼 주 전에 갔었던 팔 코스죠, 팔 코스. 그러니까 제가 그때 여기 종점 인증대를 지나쳐서 쭉 가가지고 뭐 광안리까지 갔었죠, 제가. 어, 자, 또, 그래도 지금은 또 해가 숨어가지고, 아, 조금 낫습니다. 아. 앞에 보이죠? 갈맷길. 좌측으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어딘가에 이제 종점 인정대가 있겠죠. 아, 여기 있구나. 아, 보십니다. 아, 아, 저기 있네요. 아, 참말로. 아니, 그러니까 저, 저렇게 숨겨, 숨겨 놓으니까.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를 주도로가 이건데, 이 인증대를 여기다 이렇게 숨겨 놓으면 이 다시 일 구간 종점, 팔 다시 이 구간 종점, 이 다시 이 구간 시작, 이렇게 나와 있죠. 구급함도 보이고. 근데 구급함이 텅 비었네요. 누가 빼갔든지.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지금 종점 인증대가, 인증대가 있다는 팻말이 없잖아요. 팻말이. 그래서 제가 이 쭉 내려오면 그냥 크게 인식을 안 하면 이렇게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데 그 차라리 이쪽에다 놔야죠. 이쪽에다가 보이게. 요, 요 정도 위치에다가 이렇게 놨으면 잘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다 놓으면 저기에 있다고 인지를 하고 지나가지 않는 이상 그냥 지나치죠. 그래서 제가 삼 주 전에 그냥 지나쳤던 겁니다. 아이, 나쁜 놈들.
뭐야 이게? 아, 냄새. 아무튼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그래서 제가 그, 어, 이정표가, 이정표에 그 표시된 거리가 잘못됐다는 걸 많이 제가 보여드렸는데, 제가 그래 그 저기 십팔 년 전 도보여행하면서 국토대장정을 하면서 그때도 보니까, 어제도 그래 그 정리를 하면서 잠깐 봤더니, 어, 아마 그게 치악산 같은 중이었던 것 같은데, 그 치악산? 하여튼 뭐 그래 그 했는데, 그 분명히 이정표상으로는 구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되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걸 적어 놓은 거 보니까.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조그마한 내비를 들고 다녔거든요. 내비로 검색을 하니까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뭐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대 뭐 한 오 킬로미터, 아, 최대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이런 정도면 그냥, 그냥 아유, 그래니 좀 할 수 있는데, 아니 내비로 그 검색을 하니까 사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는데 이정표는 구 킬로미터를 가리키고 있, 있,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아니, 그럼 그, 그 이정표대로면은 한참을 돌아서 가야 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아무튼, 아무튼, 뭐, 보통 문제는 아닙니다. 방금도 마찬가지듯이, 저, 정확하게 저 위치에 있다는 걸 알지 않은 이상에는 그냥 무심코 지나칠 수밖에 없도록 위치를 저렇게 정해놓고 있, 있는 것도 그렇고, 아무튼, 참, 아, 나라의, 특히 나라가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많으실 텐데, 어, 근데 저는 뭐 걱정을 안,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뭐 자세하게 설명하기는 좀 길어질 거니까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는 윤통이 탄핵을 당하지 않고 어, 복귀를 해서 정리를 할 거라 생각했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탄핵이 됐죠. 근데 이제 그러나서 <laughs> 지금까지 계속 고민을 해봤는데, 어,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그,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됩니까? 더 뛰어난 전략가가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윤통이. 어, 제가 이전부터 이제 이 얘기는 했었어요. 저 다른 채널에서. 한 곳에 싹 모아가지고 일, 한 방에 다 이 용광로에 있는 구더기듯이 싹 정리를 할 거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는 탄핵당하고, 아, 탄핵이 인용이 안 되고 돌아와서 할 거라고 했는데, 근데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만약에 탄핵이 인용이 안 됐다 하더라도 과연 복귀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것들을 정리를 할 수 있을까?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어, 결국에는 좀 회의적이라는 거죠. 회의적이라는 거. 그래서 이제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 최, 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신의 한 수 내지는 정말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그런 최후의 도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윤통이 판단하기에 이 정상적인 어떤 이 방식으로는 너무도 뿌리 깊이 박혀 있는 이 빨갱이들의 어떤 이 카르텔을 갖다가 빨갱이뿐만 아니라 친중, 친중, 정치관, 정치판, 언론판, 뭐 거의 모든 곳에 깊숙이 박혀 있는 이 친중 카르텔을 박살을 낼 수 없을 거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국힘이 만약에 지난 대선에서 과반 이상을 차지했다 한들 과연 윤통이 원하는 대로 뭔가를 해서 할 수 있었을까? 어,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그렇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보시, 보십시오.
어차피 기존의 정치인들을 안 믿었던 거는 윤통은 처음부터 안 믿었, 안 믿었습니다. 그거는 그 당시 예전에 그, 어, 대선 후보 시절에 유세 다니면서 했던 그 유세라든가 어떤 이 발언들에서 충분히 드러나고, 드러나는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일단은, 어, 그때 나와가지고, 어, 그때 이제 대선이 이제 부정선거였는데, 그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또 어차피 윤통이 또 그 당시에 유세 다니면서 유세에서 많은 말을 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말을 했었죠. 어, 부정선거를 하는 사람들, 집단들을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수 있게 뒀어야 되겠습니까? 라는 어떤 말을, 발언을 분명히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 기간에, 대선 기간 중에 유세를 다니면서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어, 부정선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었고, 분명한 건 자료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도. 어, 이거는 어떻게, 왜 이렇게 유출을 할 수 있냐면, 그, 문재인 정권 시절에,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장하고 검찰총장 하면서, 뭐 검찰총장 때는 조금 다르겠죠. 서울중앙지검장 하면서 양정철이하고도 상당히 친했다고 그때 기사도 많이 매번 나왔지 않습니까? 양정철이가 그, 저 뭡니까? 그 중국에 가가지고 무슨 그, 그런 엠오유도 체결하고 막 했다고 그런 기사들 많이 나왔죠. 그 당시에 이제 양정철하고도 술도 마시고 뭐 이렇게 친했다고 하는 걸 보면 그쪽을 통해서든 어디를 통해서든, 어, 많은 자료들을 갖다가 그, 보고 듣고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 사람들이 이 세뇌를 당해가지고 뭐 윤통을 아주 무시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윤통만큼 우리나라의 권력기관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삼 년도에 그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하면서 국정원 탈탈 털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국정원의 그 당시 국정원이 갖고 있던 모든 정보를 다 봤다는 거죠. 그리고 소위 적폐 수사하면서 대법원도 탈탈 털었죠. 그다음에 기무사 탈탈 털었죠. 대법원은 사법부고 기무사는 군대죠, 군대. 사법부, 군대, 그리고 그 당시에 또 엠비씨, 케이비에스도 탈탈 털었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어차피 뭐 검찰총장까지 했으니까 더 말할 필요 없죠. 근데 감사원 같은 경우도 어,
아, 바다이다.
집권하고 나서 바로 그 유병호 사무총장을 앉혔기 때문에 또 감사원도 속속들이 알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일하게 윤통이 접근할 수 없었던 권력기관이 어디냐? 바로 선관위였죠. 선관위. 선관위 빼고는 모든 권력기관을 탈탈 털어서 아주 우리나라에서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laughs> 계엄을 하면서 마지막 보루로 남아있던, 보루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선관위까지 탈탈 털었죠.
어, 너무 좋다, 이거.
단순히 선관위만 턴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저기 중앙선관위도 갔지만 저 어디입니까? 그 과천에도 갔고, 그리고 어디 경기도 그 양주? 양주라고 했나? 그쪽도 가가지고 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왜냐하면 그, 그쪽이 그 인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그 뭡니까, 선거인 명부하고 이 실제 투표한 사람하고 이거 저기 비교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아마 그 양주가 인구수도 작은 데다가 뭐 하여튼 좀 이래가지고 가장 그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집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표본이 된다고. 그래, 그렇게 보면 지금 윤통이 고초를 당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윤통의 머릿속에는 지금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거죠. 그게 뭐 부정선거에 대한 정보든 뭐든 간에 단지 어 시기를 지금 조율, 저울질하고 있지 않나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하고의 트럼프하고의 어떤 그 암묵적인 어떤 좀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제가 판단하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은 백이십 년, 백삼십 년 전에 조선 말기하고 똑같다고 생각되거든요. 그 대신에 딱 다른 한 가지가 뭐냐. 백이십 년, 백삼십 년 전에 조선시대 말기 때는 그렇게 혼란스럽고 부패하고 했지만 그, 그래서 어떤 이 민중들의 열망을 안아가지고 우리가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역량이 안 됐던 거죠. 근데 지금은 다르죠. 그게 누구냐? 물론 이건 제 생각이긴 합니다. 윤통이 있기 때문에. 윤통이 있고 또 윤통과 그 연합할 수 있는 미국, 트럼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걸 믿고 있는 겁니다. 그걸.
그 당시 백이십 년, 백삼십 년 전에는 그 민중들의 어떤 열망이라든가 그 시대적인 어떤 요구를, 시대적인 상황을 갖다가 고스란히 담아서 스스로 뭔가를 개혁을 해 나갈 수 있는, 있을 만한 그런 지도자가 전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외세의 나라를 뺏기는 결과를 낳게 된 거고, 지금은 어, 겉으로 보면 이제 외세의 나라를 뺏길 위기죠. 그렇지만은 좀 더 속을 들여다보면 윤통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모든 열망들을 다 담아가지고 일거에 친중 빨갱이, 빨갱이 플러스 친중 세력들을 모조리 다 쳐낸 다음에 새로운 대한민국, 리셋 코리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눈 맞추고. 몇 개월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어, 그렇게 될 겁니다. 머지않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탄핵이 안 된다는 조건으로 이제 제가 예측을 했던 게 뭐였냐면, 내년, 그 원래 또 윤통이 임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미국 시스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미국의 어떤 그, 뭐야, 그 대통령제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도입하려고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죠, 저는 그 당시에. 어, 그래서 어차피 지금 현재의 오 년 단임제는 솔직히 문제가 있는 건 맞죠. 사 년 중임제가 제가 보기에는 가장 미국처럼 그게 가장 이제 적절하다고 보는데, 그걸 윤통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가장 좋은 거는 이 뭡니까,
느는 거 이런 운동 안 시키는 게 맞는 거예요.
사이클을 맞춰야 되죠. 국회의원 어차피 사 년으로 만약에 바꾼다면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선거. 물론 저는 지금도 변함없이 지방자치제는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러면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윤통이 복귀해 가지고 싹 정리를 하고, 어, 개헌을 하고 내년에, 아 그러니까 저희 부정선거로 당선된 놈들이니까 전부 다가 어 국회 해산시키고 내년에 다시 그러니까 사 년 중임제로 개헌하면서 대선, 국회의원 선거, 그다음에 지방선거를 한 번에 치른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제가. 어 그런데 이제 그 탄핵이 되면서 이제 조금 제가 생각했던 어 계획하고는 많이 좀 어긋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것까지도 탄핵이 되고 그 정권을 저 빨갱이 새끼들, 그 이재명 개잡놈이 가져가게 뒀다는 걸 전제로 한다면, 이게 또 이제 윤통의 어떤 전략하에, 전략 속에 있다고 판단을 한다면, 어, 그러니까 올해 안에, 어, 뭔가 이 미국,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백이십, 삼십 년 전에 조선하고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어떻게 뭐 이 정화를 할 수 있는 자정 능력은 아예 상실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방법은 뭐냐면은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외부에서 큰 충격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외부에서 충격이 뭐냐? 그 이제 백이십 년 전에는 외부의 충격이 이제 뭐 다른 열강들도 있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청일전쟁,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다 이기면서 이제 일본이 이제 어 지배를 하게 됐던 거죠. 그러면 지금에 와서는 어 외부의 충격이 이제 미국으로부터 발, 이제 올 거라는 거죠. 지금 어차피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도 지금 조사해가지고 기소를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럼 어차피 우리나라 쪽에도 올 거고, 그리고 뭐 내일 뭐, 아, 내일입니까? 모스탄 대사가 온다고 했죠. 그러면 또, 또 화요일 날 뭐 서울대 트루스 포럼, 아, 호암 아트홀인가에서 강연을 한다고 하는데, 어, 또 뭔가 폭탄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이재명에 대해서 그 뭡니까, 안동댐에서의 그 행위는 별거 아니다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얼마 전에. 어, 그럼 또 폭탄 발언이 나오겠죠. 그렇게 하면서 점점 그 우리 국내에서는 뭐 그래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든 모르쇠로 일관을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같은 시, 시기에는 그게 안 되죠. 어, 그러면 이제 이게 미국으로부터의 엄청난 그 충격, 뭐 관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맞으면서 그 충격에 의해서 이 빨갱이들 친중 세력이 싹 쓸려 나가면서 이제 윤통이 다시 부상해 가지고 이제 뒤수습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진짜 확고한 한미동맹을 맺고 이제 대륙 세력은 완전히 궁지로 몰아넣고 미국하고 합작해 가지고 대륙 세력을 갖다가 이번 기회에 철저하게 다
아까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그 미국하고의 어떤 합작에 의해서 대륙 세력과 거기 부역했던 놈들 한꺼번에 싹 쓸려갈 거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러니까 어 다시 계속 요즘에 뭐 윤 어게인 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다시 윤통이 이제 어차피 부정선거에 의해서 당선된 놈들이 만든 어떤 행위들에 의해서 지금 어 사태가 벌어진 거기 때문에 다 무효화 시켜야죠. 그러면서 이제 정리를 하면서 개헌하고 당연히 국회는 해산되겠죠. 그리고 내년에 뭐 대선, 총선, 지방선거 한꺼번에 같이 치르게 되면 어 선거관리위원회도 이제 사실상 필요가 없어지는 지겠죠. 그냥 어 지금은 그러니까 선거가 워낙 많으니까 뭐 지방선거하고 뭐 이 다 따로따로 하게 되니까 지금 조금 필요할 수 있는 조직이긴 하지만 뭐 사 년에 한 번씩 똑같은 사이클로 만약에 한 번에 한 번의 투표로 다 할 수 있다면 굳이 선거관리위원회라는 조직이 필요가 없죠. 그냥 예를 들면 어 내년에 만약에 제 말대로 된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사 년 후면은 어 이천삼십 년 아닙니까? 그러면 이천삼십 년 뭐 예를 들어서 오월쯤이 만약에 오월 초가 만약에 선거다 하면 뭐 이천삼십 년 한 일월쯤에 새해가 되면서 이제 그 행안부 내에다가 임시조직을 만드는 거죠. 선거관리위원회를. 그래가지고 뭐 한 사, 오 개월 선거까지 관리를 하고 선거가 끝나면 또 해체시켰다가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인건비가 또 엄청나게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지금 뭐 삼천 명 정도라고 했는데 선거관리위원회가 그 인원 다 사라져도 되지 않습니까? 따로 뭐 비용이 나갈 필요가 없죠. 선거를 한 사, 오 개월 앞두고 임시조직으로 만들어서 하게 되면 따로 비용이 나갈 건 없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이, 그, 저 뭐야, 비용 절감도 되고. 다시. 아, 어, 저거는 까마귀인데? 뭔 까마귀가 저기서. 아무튼, 이거는 뭐, 방금까지 뭐, 물론 이제 전적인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돌아가는 판을 보면, 어, 제가 방금 말한 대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차피 이 나라는 이걸로 끝입니다. 끝. 차이나 플러스 베네수엘라의 운명이 딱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뭐 한 번씩 사람들이 말하는 뭐 희망 고문, 희망 고문 얘기합니다만, 아니 그럼 그게 안 그러면 어쩔 건데요. 방금 말해 말씀드린 제가 말씀드린 이런 형태로 만약에 가지, 아 물론 뭐 세부적으로는 뭐 좀 달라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큰, 큰 틀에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형태로 가지 않으면 어차피 이 나라는 차이나 플러스 베네수엘라로 확정이 된 겁니다, 지금. 그러면 누구도 못 막아요, 이거는. 그냥 한 사, 오 년 뒤부터 쓰레기통 뒤지면서 살아야 돼요. 아까 그 동아일보 지국장 얘기했지 않습니까? 안 사먹으면 되지. 근데 결국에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안 사먹으면 되지라는 그 말이 왜 나왔을까 하니까, 뭐 요즘 보통 이제 그 인터넷상에서 뭐 댓글에서 뭐 배급, 배급견, 배급견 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찍은 저기 좀비들한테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물가 오르고 뭐 오르든가 말든가, 그래 뭐 오르면 안 사먹으면 되고, 나는 그냥 그 배급 주는 걸로 그냥 살아가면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런 얘기를. 아, 아무튼 일단 아, 벌써 또 삼십 분 정도 지났네요. 어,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기서 조금 쉬-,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